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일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또 화요일 아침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삼백이십구 장이고요. 주 날 불러 이르소서 함께 찬양합니다.
주 날 불러 이르소서, 말씀대로 전하리라. 나 주님의 뜻을 따라 길 잃은 양 찾으리라. 주 날 인도하옵소서, 나도 남을 인도하리. 주 말씀에 주린 양께 다 먹이게 하옵소서. 저 든든한 반석 위에 날 세우사 힘 주소서. 내 손을 펴 물에 빠진 저 무리를 건지리라. 내 주 얼굴 뵙기까지 주님 나를 도우소서. 이 천한 몸 받으셔서 주 뜻대로 쓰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께 날마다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빌립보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 빌립보서는 옥중 서신이기도 하고요. 감옥에서 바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또한 빌립보서에 또 다른 그런 별명이 있다면 기쁨의 책입니다. 기뻐하고 기뻐하라 라고 고백했던 바로 이 바울의 기쁨을 권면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옥중에서 감옥에서 기뻐하라 라고 말하는 이 바울, 참 얼마나 우리에게 기쁨이 참 중요한지, 또 우리의 내면적인 기쁨을 통해서 외면적인 상황과 환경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부터 이 기쁨의 책 빌립보서를 통해서 특별히 새해에 하나님의 기쁨이 회복되시고 또 우리의 역경과 고난 가운데 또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 대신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 기쁨이 회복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빌립보서도 계속해서 많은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 라고 오늘 빌립보서 일 장의 첫 단어를 시작하죠. 옥에 있는 자였습니다. 즉 감옥에 묶여 있는 자죠. 그런데 오늘 바울 그리고 디모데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 즉 우리는 감옥에 묶인 자가 아니라 비록 우리의 육신은 감옥에 있지만 우리는 예수께 붙잡힌 바 된 자다라는 것이죠.
이 감옥이 우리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통해, 그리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통해 우리는 이 감옥에서도 그리스도의 종으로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귀한 고백입니다. 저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상황과 현실, 때로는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 과연 우리는 내 자리에서, 내 삶의 일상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붙잡힌 바, 하나님의 사명으로 이끌림 받은 자가 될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나 자신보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보다, 또 우리가 가진 어떤 재능이나 물질보다 더 큰, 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옥에 있는 바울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하며 기뻐하라 라고 하는 이 빌립보서, 참 우리에게 특별히 팬데믹의 시대를 이제 마무리를 짓고 있다고 하지만 더 우리가 묶여 있는 것은 아닌지, 더 우리는 붙들려 있는 것은 아닌지, 무엇에 우리는 이끌려 살아가는지 돌아보는 그러한 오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해 기쁨을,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면. 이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바울은 두 가지, 감사와 기쁨이 넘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할 때 감사가 넘치고 또 그들을 위해 간구할 때에 기쁨이 넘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생각할 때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친다면 참 우리의 삶이 복 있는 삶입니다. 가정을 생각할 때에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친다면 그 가정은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가정이에요. 교회를 생각할 때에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친다면 그것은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참 귀한 신앙생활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넘치고 간구할 때마다 기쁨이 넘치는 우리 모두에게를 바라며, 특별히 우리 주예수교회가 올 한 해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그러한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묶여 있었던 이 바울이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이유는 바로 빌립보 교회의 사랑과 그들의 기도였죠. 오늘 오 절을 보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육 절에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오늘 이 오 절과 육 절을 읽으면서 저는 바울의 이 고백이 느껴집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나의 동역자입니다 라는 것이죠.
나와 함께 동행해, 동행해주는 동역자다라는 거예요. 든든한 동역자. 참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속에 내가 믿을 만한 친구가 있다면, 내가 정말 함께 사랑할 수 있는 가족이 있다면, 또한 내가 함께 일할 수 있고 함께 의지할 수 있는 동역자가 있다면 이보다 더 큰 우리의 삶에 축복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를 후원하고 서로를 돕고 서로를 격려해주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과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 이러한 격려와 배려와 용기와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우리 모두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도 올 한 해에 특별히 우리 원팀 사역과 목장과 또 교회의 많은 그런 사역 가운데 우리가 서로를 섬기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온전하게 세워주는 그런 우리 모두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가장 우리에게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날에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누가 이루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따라갈 때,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만을 의지할 때 주님이 우리의 삶에 힘 주시고 우리의 삶에 용기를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서로를 격려할 수 있고 배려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서로를 바라볼 때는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고 때로는 좀 다른 점이 있기에 낙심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께 힘을 얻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과 사랑과 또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통하여 서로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때 물론 빌립보 교회도 바울에게 부족하고 연약한 점이 왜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주님만을 바라보니 그 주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통하여 빌립보 교회를 볼 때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날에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I believe strongly. 나는 확신하노라. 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노라 라고 하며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오늘 팔 절을 보면 참 멋있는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그리스도의 심장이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멋있는 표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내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함께 동역할 수 있기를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 서로도 가정 안에서 부부가, 부모와 자녀가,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터에서도 목장에서도 우리가 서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서로 사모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격려할 수 있다면 나의 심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갈 때 주님이 우리의 삶에 힘을 주시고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가는 그 심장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바울은 기도하고 있죠. 내가 기도하노라. 첫 번째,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풍성하게 하시기를 기도하고, 두 번째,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기도하고, 마지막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기도입니까? 중보의 기도이죠. 하나님께 간구하는 도고의 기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누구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바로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옥중에 갇혀있는 신세인데, 아, 나 풀어주세요, 나 억울해요 하는 기도가 아니라 바울은 진정한 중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빌립보 교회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가 우리 주 예수 교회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서로를 위한 기도, 서로를 위한 이 간절한 기도, 이 중보 기도, 예배를 위한 기도, 영을 깨우는 기도, 풍찬 열기의 기도, 매일 큐티의 기도, 우리의 말씀 속에서 서로를 사랑하는 기도, 목장 안에서의 기도, 원팀 사역 안에서의 기도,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시니어를 위한 기도, 우리의 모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넘치고 충만하고 흘러갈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많이 기도하고 깊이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날마다 은혜로 이루어 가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이 기도합니다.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뜨겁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모하며 기도하고 사랑합니다. 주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기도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늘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 되고 특별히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중보기도에 그러한 우리 모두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올 한 해도 기도가 풍성하며 찬양이 넘치고 말씀이 은혜 높고 구원의 감격이 있고 순종함으로 주의 뜻을 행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에 많은 기도의 풍성함을 주심을 감사드리며 올 한 해는 더욱더 깊은 기도의 영적인 눈, 눈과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바랍니다. 아멘.